시민과 소통하며 더 큰 공감을 쌓아가고 모두가 꿈꾸는 광주의 발전을 위해 오늘도 미래를 향해 움직입니다. 행복과 꿈을 담은 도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광주시의회. 제팔 대 후반기 광주시의회는 시민과 함께 변화와 혁신을 이루어가기 위해 의회 운영에 관한 사항을 전반적으로 검토하여 올바른 의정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하는 의회운영위원회, 활력 넘치는 문화도시 형성과 복지 향상을 통해 시민의 행복을 이루어가는 행정복지위원회, 머물고 싶은 안전도시 조성과 미래를 꿈꾸는 활기찬 광주로 만들어가는 도시환경위원회 등 세 개의 상임위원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민과 동행하는 광주시의회는 시민 참여를 통해 믿음과 신뢰를 쌓아가고 대화와 협치를 통해 화합하는 시민 중심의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새로운 성장 가능 도시, 자족도시로서 역사와 문화, 성장이 어우러지는 매력적인 광주, 변화와 혁신을 통해 삶이 풍요로워지는 행복한 광주를 만들기 위해 광주시의회가 앞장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민과 함께 변화의 길을 만들기 위한 그 첫발은 광주시의회가 내딛겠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광주시의회.